일단은 로드메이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바로 시작이다. 좋은 해설 기대합니다. 자, 한번 가줘야죠. 자, 일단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하고 저는 요것 좀 얼굴 좀 줄일게요. 그리고 얼굴 좀 줄이고 얼굴 좀 줄이고 요거 해설창도 좀 줄이겠습니다. 보신데 부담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일단 경기 진행합니다. 자, 일단 레드팀이 인베를 가고 있어요. 레드팀 인베 갑니다. 레드팀 인베 송송송송송송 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일단 블루팀은 뭐 별다른 움직임 없이 다리우스만 저쪽 동선 봐놓고 보라 맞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Q 맞으면 위험하죠? 안 맞았어요. 좋습니다. <coughs> Q 맞았으면 렌가 뛸만 했거든요. 근데 안 뛰었어요. 판단 잘한 거예요. 설마 E 찍었나요? 아, Q 찍었네요. 음, 좋습니다. 자, 일단은 렌가가 또 일 렙 때 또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암살자만 세 명이네라고 하시는데, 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탱커가 브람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반면에 좀 블루팀은 조합 자체는 좀 든든하죠. 탱, 그거, 탱딜 밸런스가 좋아요. 블루팀이 좀 더. 자, 일단은 서로 역버프 시작. 그리고 서로 서로 레드 시작이에요. 좋습니다. 자, 여기도, 자, 여기 블루팀도 레드 시작이고, 뭐, 일단 레드팀도 레드 시작이죠. 자, 일단 미드 한번 볼까요? 자, 미드가 일단 장두천입니다. 미드가 진짜 제드 야스오는 손싸움이기 때문에 누가 더 잘할지는 지켜봐야 돼요. 뭐 야스오가 좀 더 유리하다 이런 소리가 있더라고요. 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자, 그리고 시비르가 일단은 시비르 쓰레쉬가 일단은 이렇게 압박해주고 있고, 제드 또 압박해주고. 자, top에 일 렙에 딜교는 안 하나요? 렌가 쫄아있네요. 일 렙 때. 카직스가 top 동선인데 왜 쫄았죠 이거? 저거 빠지면 Q 빠지면 그렇죠. 평타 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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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Q Q 그렇지 해야지 이거. E. 아, 왜 왜 왜? 야, E 찍지. 아, 이거 W 찍어가지고 못 잡았어요. 야, E 찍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좀 아쉽습니다. 점화도 있어가지고 E평 Q 왔으면 죽지 않나. 네, 좀 아쉬워요. W 찍는 거. 자, 일단은 뭐 카직스가 일단 위쪽에 바위게를 잘 get도 해주고 있고, 무난하게 get도 하겠죠? get도 했습니다. 세주아니는 자기 블루가 없어진 거 보고 좀 당황했어요. 동선을 반대로 탔죠? warding을 박아놓고 왜 동선 체크를 못했나요? 그건 좀 아쉬운데요. 자, 일단은 자, 미드 쪽 지릅니다. 야스오 죽었어요 이거. 안 죽겠다? 예. 카직스도 좀 스킬 활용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보니까 E평 Q를 못했어요.
자, 레드팀 잠시만요. 자, 레드팀이 일단은 아까 그 초반에 딜교환한 거를 바탕으로 렝가가 땄죠. 제가 말씀드렸죠. 렝가가 좀 초반에 좀 유리합니다. 이게 초반에 이거 Q딜, 감전딜 자체가 저게 계산이 잘 안 돼가지고 초반에 저렇게 당할 수가 있어요. 많이. 육 렙 전까지는 좀 사려주는 플레이가 필요했는데 그렇게 못했습니다. 자, 일단은 top에서 솔로 킬이 났기 때문에 top에서는 주도권이 많이 뺏겼어요. 일단. 그리고 일단 점화랑 테 차이도 있어요. 일단 점화가 있으면 진짜 라인전 훨씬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평타 한 두세 대 정도 더 넣는 거기 때문에 거의 좀 빡셀 수 있다 이런 느낌 좋습니다. 일단 야스오가 쟤들랑 서로 반맞추기 하고 있고, 어, 뭐 타워 맞으면 안 되죠. 타워 왜 맞나요 이거. 씨에스 많이 버리고 있어요 오히려. 어, 전 갑니다. bottom에서 교전 나왔는데요. bottom에서 교전. 자, 방패 들고, 그렇죠. 브라움 브라움 어허이 피하고 역으로 쓰레쉬 쓰레쉬까지. 쓰레쉬 위험해요. 자, 아직 이즈리얼 힐도 안 썼습니다. 이건 점멸 따라가면 잡을만 했는데 힐도 있었는데. 아이고 이거 뭐야, 못 맞췄어요. 아, 좀 아쉽습니다. 브라움 회심의 점멸 아쉽고요. 탈진, 탈진 들어가지고 못 잡았네. 탈진 안 되고 점화 들었으면 무조건 잡았겠다. 탈진보다는 웬만하면 점화, 점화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탈진이 이런 게 너무 아쉬워. 자, 일단은 사 렙 삼 렙인데 세주아니 도망갔고, 자, 정글은 서로 bottom에서 만납니다. 또 죽어요? 아이고 까비. 자, 일단은 렝가가 다리우스 압박 많이 넣고 있어요. 다리우스 끝났습니다. 벌써 게임 벌써 끝났어요 그냥. 자, 일단은 바로 그냥 뭐 bottom 많이 압박 당해주고 있고, 시비르가 이즈리얼 Q를 저거 뭐지 스펠 쉴드로 맞으면서 하면 좀 약간 하기 편하거든요. 라인을 잘 밀기 때문에. 근데 레드팀이 오히려 압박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네요. 자, 일단은 미드, 미드 싸웁니다. 미드 싸웁니다. 미드 싸웁니다. 미드 싸웁니다. 야스오 일단 풀 빠지고 좋아요. 자, 일단 와드 있는 건 모르는 것 같은데요. 와드 체크를 못한 것 같아요. 일단 숨어있는 거 보니까. 이거 세주아니 역갱 봐주면 될 것 같은데 세주아니 레벨이 너무 낮아서 안 되는가. 자, 제드가 육 렙이 약간 육 렙 되면 바로 죽거든요. 이거 육 렙 조심해야 돼요. 육 렙 타이밍. 일부러 라인 빨리 밀고 있죠. 육 렙 찍으려고. 자, 렝가는 근데 다리우스 압박 많이 해주고 있어요 지금. 다리우스의 씨에스 먹으러 못 오거든요 이거. 자, 일단은 갑니다. 잡았고. 야, 이거 왜 당해주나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알았으면서. 아, 여기 있는 거 알았는데 좀 당해주는 건 좀 아쉬웠습니다. 야스오 선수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아까 저기서 sitting하고 있는 거 봤으면서. 아이고 top 또 터진다. 잠시만요.
자, 일단은 점멸 큐큐로 마무리 짓습니다. 점멸 교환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득이죠. 이러면 뭐 텔포든 의미가 없어요. 점화든, 점화든 지금 렌가가 지금 점화를 든 이유를 톡톡히 보여주고 있죠. 좋습니다. 저 운동 다녀올게요 라고 하시는데 해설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또 세주아니는 그냥 계속 파밍에 신경 써주고 있고, 아예 아까 카직스랑 동선을 반대로 좀 돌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초반에 세주아니가 카직스를 이겨먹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반대로 동선 타면서 천, 천천히 성장해가지고 한타로 좀 혼내주는 게 나, 나을 것 같았는데 마치 top을 정복해버리는 올통령 같네요. 아, 리얼입니다. 좀 사나이답네요, 렌가가. 일단은 bottom 한번 볼까요? 자, bottom도 일단은 제 조합으로 봤을 때는 십일은 쓰레쉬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았는데 오히려 이즈리얼 브라움이 압박을 하고 있어요. 브라움이 저기 서 있는데, 아니 어차피 지금 이즈리얼이 딜에, 도, 딜에 도움이 되는 템이 하나도 없거든요. 십일은 쓰레쉬가 이게 쫄면 안 돼요. 지금 쫄 이유가 없는데 자꾸 쫄아 있네요. 자, 일단은 카직스가 일단 용트라이를 하고 있고, 카직스가 너무 지금 잘해주고 있죠. 좋습니다. 자, 카직스가 용트라이 하는 동안 세주아니는 계속 top이 불안하니까 top 쪽으로 동선 타줬고, 자, 야스오 한번 볼까요? 야스오 제드는 계속 둘이 지금 장두천입니다. 둘이서 그래서 서로만의 리그 하고 있어요 지금 야들은. 어, Q 못 맞췄고 뜨고 한번 들교 당했어요. 기분 나쁘거든요 제드 입장에서. 다 잡아가죠? 잡았고, 이거 처음에 돼지용을 먹었기 때문에 또 포탑 같은 거, 포탑 방패나 이런 거 있어 상당히 또 빨리 굴릴 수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세주아니 모르게 레드 카정 이거 되나요? 세주아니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세, 세주아니 어디 갔노? 세주아니가 이거 와야 돼요. 이거 뺏기나요? 세주아니가 이거 어 이거 잘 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피가 너무 없는데요? 역으로 여진 터지고 이거 뭐 가나요 마나요? 이거 어떡하나요? 어, 왜 왜 또 왜 또 왜, 왜, 뭐야 뭐야 이거. 아이고 벽풀. 세주아니 분이 많이 당황했어요 방금. 까비. 좋습니다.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bottom도 약간 지금 많이 위기에 처합니다. 돈 차이가 벌써 삼 케이 정도 납니다. 돈 차이 많이 나는 거예요. 지금 십삼 케이 대 십일, 십 케이이기 때문에 돈 차이 지금 엄청 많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상당 부분이 top에서 나는 돈일 거예요. 아마 보면 삼천오백 원 대 천칠백 원. 그렇죠. 여기서만 지금 약 이천 원 차이가 top에서 나고 있어요. 아, 다리우스가 너무 끝났는데요 이거. 갱킹 가도 더블 킬인데 세주아니라 가지고 딜이 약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될지 저도 감이 안 잡히네요. 일단은 진짜 큰일 났다. 자, 일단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로 해주고 있고, 자, 일단은 여기서 계속 그냥 뭐 제드가 뭐 무난하게 파밍해주고, 제드는 어차피 반만 치기만 해도 지금 무조건 이기거든요 게임. 지금 뭐 지가 퍼지르지만 않으면 이긴다는 걸 알고 있어요. bottom이랑 지금 뭐 top에서 계속 이득 벌려주고 있으니까 그냥 반만 치기 해주는 거예요. 정글 올 때만 싸우겠다.
자, 일단은 어, 한 대 맞고 포탑. 어, 이거 제드 궁 쓸만했는데 왜 안 썼지? 제드가 궁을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그런 판단이 좀 아쉽습니다. 일단은 떴을 때 궁 안 쓴 거 보고 바로 궁 썼어야 되는데 사거리가 좀 안 닿았나요? 자, 일단은 까비. 자, 그러고 이제 bottom 쪽에서 십일 쓰레쉬가 또 이렇게 힘겹게 또 씨에스 받아먹고 있습니다. 씨에스 차이는 약 서른, 서른 개 차. 어, 잠시만요. 솔킬 딴 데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아, 더블유큐평으로 잡네요. 자, 일단 렌가 뜁니다. 렌가 뛰어요. 렌가 사정거리 안 되나요? 안 되네요. 까비. 렌가가 지금 세주아니까지 함께 견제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일 타 이 피예요, 거의. 아, 다리우스 이러면 또 라인 못 먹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이 게임. 자, 일단은 여기서, 아이고, 이거 수확까지 터지면서 또 카직스가 수확 한번 낼름 해서 갑니다. 지금 카직스 수확 스택이 오 스택. 십 분에 오 스택이면 상당히 많이 쌓은 거예요. 좋아요. 아, 그렇네요. 현상금이 다 붙었네. 아이고, 브라움 Q 미스. 이거 약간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이거. 아, 브라움 선수 너무 신내버렸습니다. 이거, 이거는 좀 약간, 예, 뭐 흔히 하는 말로 뇌절이지 않았나. 저기서 더블유큐 할 이유가 없었는데, 아이고, 잠시만요. 킬이 동시다발적으로 따다다다 나니까 제가 옵저버를 여러 군데가 잡기가 좀 힘드네요. 자, 한번 볼까요? 그냥 터졌는데. 포탑 맞고 제드 딜에 그냥 카직스 팍 터졌습니다. 레드팀이 너무 유리한 경기예요. 지금 많이 유리합니다. 자, 일단은 십일호가 뭐 안 죽고 이렇게 라인 밀어주고, 제드 가고 있어요. 제드 한번 보여주나요? 제드 한번 보여줄만한데 이거. 십일호 필인데 이거 왜 쫄았을까? 네, 일단은 뭐 제드가 안 갔고 카직스 전령 치고 있습니다. 전령 치고 있으니까 무리하지 말라는 오더 날 수도 있어요. 자, top 차이가 무려 이 렙 차이. 그것도 곧 렌가는 곧 십 렙이에요. 삼 렙 차이로 갑니다. 너무 암울한데 좋습니다. 브라움 지금 완전 띠먹 가면 공승인데, 아, 그거는 진짜 리얼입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렌가가 흡낫까지 가가지고 유지력도 지금 상당하거든요. 평타 그 칠 때마다 피, 피 많이 찹니다 이거.
오, 피했어. 오, 나이스. 어, 렌가 반응속도 좋아. 와, 렌가 반응속도 좋아요. 저거 피했어. 나이스. 야, 갑니다 이거. 카직스 왔거든요. 패시브 터지고 Q, Q, 그렇지. 아, 이거 끝났어요. top에서. top에서 너무 많이 터졌다 이거. 전령까지 풀면서 일 차 타워는 가볍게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뭐 뾰 부.
파란 팀의 포탑이
아, 렌가랑 지금 다리우스랑 돈 차이 약 일 코어 반 사천 정도 차이 납니다. 난리 났어요 이거. 뒤집을 방법은 현재로서 없습니다. 자, 그냥 뭐 무난무난하게 뭐 레드팀이 압박을 해주고 있다, 이런 그림이죠. 자, 카직스가 약간 미드 쪽으로 봐주고 있고, 자, 야스오는 하지만 또 타워 hugging 꼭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또 물몸인 캐릭 둘일로 다이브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카직스가 넘어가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왜 넘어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왜 넘어갔어 이거? 잘 넘어갔어요 또. 약간 놀렸습니다. 멜롱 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드 나왔는 거 보고, 자, 일단은 렌가가 이제 bottom으로 가거든요. 렌가가 터트리러 왔죠? 렌가가 왔습니다. 렌가가 왔어요. 지금 돼지용 하나 챙기고 불용까지 챙겨보면 날라가거든요 이거. 자, 렌가가 왔어요. 렌가 왔어? 왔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 방패도 곧 깨지고, 어, 여기서 렌가 지금 계속 봐주고 있어요. 용 오는가 안 오는가. 아, 갑니다! 선수세, 선술대도 없이 터지죠. 이게 렌가의 매력이에요. 렌가 잘 크면 이래요. 원딜이 지옥이야. 렌가가 거의 다, 다이너마이트 다 터져버림 리얼입니다. 거의 뭐 적토마 위의 선봉이라 가지고 다 깨버렸어요. 자, 일단은 쓰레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혼자는. 혼자라고 느껴질 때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하면서 지금 또 야스오랑 지금 계속 지금 쟤들랑 자강두천하고 있는데 씨에스는 약 두 배 차이. 아이고 잠시만. 세주아니도 원컵 나나요 이거? 와, 세주아니도 원컵 났나 보네. 아, 세주아니도 원컵 났고, 자, 텔, 텔 갑니다 다리우스. 자, 일단은 어, 렌가 이거 렌가 이거 천 원이거든요. 안 죽나요? 와, 이거 뭐 튼튼하기까지 해버리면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지금 쇼진의 창 가는 것 같거든요 지금 템 보니까. 아, 렌가가 쇼진의 창을 간다? 저는 잘 몰라가지고 모르겠다마는 효율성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어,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왜 죽어요? 아이고. 너무 뜬금으로 죽었다, 이건. 자, 좀, 일단 좀 아쉽습니다. 자, 또 죽었다. 아이고. 아, 블루팀 멘탈 나갔나요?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 아직, 아직 게임 진 거 아니에요. 아, 사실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좀 지기 일보 직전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더 집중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터지면 게임, 게임 끝나요, 그냥. 다리우스랑 렌가랑 삼 렙차, 그리고 정글 이 렙차, 미드 이 렙차, bottom도 레벨 차이 나고. 아, 좀 암울하긴 하다, 블루팀 입장에서. 아예 저 라인이 다 터져가지고 렌가 그냥 지금 만나면 죽어야 돼요. 그냥 스치면 갑니다, 이 캐릭터. 이거 어떡합니까? 여고생 우르곳 아이디부터 귀엽습니다. 여고생 우르겟이 아니라 리얼 여고생 렌가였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타워가 의미가 뭐가 있습니까, 이거 지금. 어, 갑니다. 어, 일단은 제드 출발. 제드 졌거든요, 이거. 아, 제드 이거 방금 Q 못 맞춰서 진 건데 렌가가 와가지고 그냥 <laughs> 머리 뜯었습니다, 그냥. 아, 렌가가 너무 셉니다. 진짜 너무 세요. 자, 일단 갑니다. 카직스가 일단 다리우스까지. 이기기는 힘들어 보이네요, 다리우스가. 네. 왜 또 쫄죠? 아, 그렇지. 그냥 앞으로 가서 잡았으면 됐을 것 같은데 쫄아가지고 당황했습니다, 약간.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십 대 이 스코어는 자, 약 십 배 차. 아, 약간 암울한데요. 자, 쇼진의 렌가 집 갔다가 지금 쇼진의 차까지 나왔습니다. 다리우스와 렌가 돈 차이가 약 칠천 원, 투코어 차이입니다, 이제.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돈 칠천 원 차이면 진짜 절대 못 뒤집거든요, 이거 상황. 순전히 top만 칠천 차이에요, 지금. 미드 압박하겠죠? 한번 볼까요? 네, 미드 압박하겠죠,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레벨 차이 저렇게 나왔는데. 타워가 의미가 없습니다. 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자, 렌가 뜁니다. 그렇지. 렌가 뛰면 무조건 한 명 사라져요. 자, 미드로 뛰겠죠, 이제. 네, 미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줘야 돼요. 어떻게 안 줘? 저러고 있는데 어떻게 안 줘? 저거 지금 다 터지고, 브라움이 타워로 봐주고. 자, 쟤도 구공 한번 볼까요? Q. 야, 이거 뭐야, 야쏘. 근데 얘 탈진 들어오면서 야쏘가 좀 딜 좀 로스 생겼고, 그러면서 렌가가 또 딜성까지 다 정리. 깔끔하게 게임 끝났습니다. 와, 이거 잘못하면 서렌 나오겠는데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멘탈 깨지기 전에 서렌 치고 다음 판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이거 좀 멘탈 너무 나가거든요, 게임 이렇게 지면.
와, 근데 저, 어, 차이가, 이거 이제 죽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
어, 힐로 살았고요. 자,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차이 난다. 이거 어떡해. 절대 못 막아요. 이거 렌가 저거 어떻게 잡아? 렌가 진짜 거짓말 치고 지금 잘못하면 오 대 일 할 수, 오 대 일 할 수 있어요. 농담 아닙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돈 지금 만 원이에요, 만 원. 와, 돈 지금, 돈 지금 만 천 원 벌었는데 나머지 지금 상대편 세 명 돈, 돈 세 마리 지금 한 번에 돈 세 명 돈 해야지 지금 렌가 한 명 돈 나오거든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게임이 너무 암담하다. 이건 진짜 방법이 없다. 이거 죽어야 돼요, 그냥. 이즈리얼 죽고, 이즈리얼 다 철골, 철골담 닦였는데, 하지만 렌가가 그걸 보고 있을 사람이 아니죠. 바로 뜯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역시 렌가입니다. 렌가가 리얼 뭐 시즌 형님이네요. 이게 전형적인 top carry죠. 아이디부터가 렌가 정점, 렌가 정점이었구나. 이게 팀 이름이. 그래서 렌가를 잘했군요. 렌가 원챔인가봐요. 잘하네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혼자 게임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게임 지분율 진짜 구 할입니다. 렌가. 카직스. 카직스가 무리해서 또 죽겠네요? 네, 죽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무리 한 번, 두 번 하다가 이거 현상금 뜯기면 게임 좀 이상, 오묘해지거든요. 근데 또 모릅니다, 이거. 하지만 렌가가 실수를 하면 안 되죠. 렌가까지 실수해버리면 안 됩니다. 렌가 레벨 진짜 너무 높아가지고 이거 렌가 한번 죽어보면 게임 좀 이상해집니다. 현상금이 카직스는 죽었는데도 사백오십 원. 아이고, 저거 어떡합니까? 진짜 암울하다. 야스오 나왔고, 자, 일단 쓰레쉬 매니저가 상당히 지금 또 브라움으로 또 타이트하게 해주고 있어요. 자, 구원까지 나왔고, 자, 카직스 한번 볼게요. 자, 거의 블루팀은 지금 뭐 거의 지금 뭐 버티고 버티라 밖에 없어요. 지금 버티고 버티라 준비해놓고 있고, 자, 게임 끝내러 가나요? 바로 억제기 안 밀고. 저였으면 바로 try해서 하고 올 것 같은데 바로 안 먹고 그냥 오네요. 이긴다고 생각했나? 쌍둥이 타워 두 개는 좀 빡셀 텐데 아직 그 정도 격차 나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그래, 바로 가야지 이거. 이즈리얼 이거 bottom 이 차 미는 거 좋아요. 어차피 뭐 저쪽 시야 다 없어가지고 못 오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자, 카직스가 top 쪽으로 밀어주고 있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잠시만, 렌가 한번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렌가. 다리우스한테 끌려갔구나. 아이고, 이러면 죽어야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리 렌가라도 이거 남의 집에 끌려가면 죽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한번 죽었는데도 천 골드. 십칠 킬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이죠. 자, 돈 차이는 십오 케이 정도 합니다. 오, 일단 다리우스 죽었고, 이즈리얼 이 대일 했네요. 어, 이즈리얼 뭐야, 피지컬. 자, 일단은 뭐 이즈리얼이 십일이랑 또 쓰레쉬를 또 견제해주고 있고, 혼자서 이 대일 견제하고 있어요. 자, 미드 쪽으로 계속 가는데 지금 바론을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질질 끄는 것보다. 이것도 갔거든요. 네, 이러다 게임 슬슬 이상해집니다. 이거. 어, 제드 호로록 탁 터지고 평타 한 대 더. 네, 평큐 죽죠? 안 죽네요. 와, 쓰레쉬 랜턴 나이스. 제드가 궁이 없으면 죽는데요. 그렇지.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번에 좀 많이, 많이 죽었어요. 어, 이거 안 죽나? 와, 살았네요. 수호자가 터지면 살았어요. 갑니다. 그가, 그가 옵니다. 그가 옵니다. 까비. 그가 왔는데, 그 쓰레쉬한테 막혔어요. 쓰레쉬가 잘했네요. 좋습니다.
파랑팀의 억제기가 재생성.
자, 그러고 일단은 파랑팀 억제기가 재생됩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미드 억제기가 나오고 있죠. 슬슬. 좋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렌가가 지금 레벨 십사, 자, 다리우스 레벨 십, 레벨 네 개 차이에요. 아이, 돈은 약 구천 원 차이. 구천 차이면 이제 쓰리 코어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쓰리 코어 차이면 신발도 못 사고 트포 선템 두 개 샀는데 얘는 코어템이 세 개 반이에요. 차이가 그만큼 많이 벌어졌다는 거죠. 그 스틸을 할 수 있는 각이 나올까요? 블루팀 입장에서 시야를 보면 아예 시야가 없을 텐데. 예. 죽었네요. 그마저도 죽었어요. 마지막 희망의 불씨가 꺼진 소리가 납니다. 자, 일단은 뭐 레드팀이 깔끔하게 바론까지 먹어주면서
빨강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뜁니다, 렌가. 아이고, 까비. 야스오 풀 빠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타 때 완벽하게 잡을 수 있겠죠, 렌가가 묶으면. 아이고, 카직스. 카직스 필 빠졌고. 자, 일단 바로 먹었기 때문에 렌가 top 그냥 푸시하면 끝이에요. 절대 못 막아요, 이거. 둘이 와도 못 막아요. 지금 세 명 정도 와야 되는데 적어도. 세 명 정도 와야지 타워 끼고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자, 렌가 이거 밀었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top 갑니다, 애들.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다리우스가 랭간 쫄아가지고 근처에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쫄만해요. 근데 쫄, 쪼는 게 정상이에요. 이거 저만큼 호되게 당했으면 당연히 쫄아야죠. 안 쫄면 사람이 학습 능력이 없는 거예요 거의. 평타 한 대에 원거리 미니언 죽네요 일단. 뭐야, 어, 야스 이 초 컷. 이 초도 안 걸렸어. 영 점 오 초 정도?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bottom 쪽으로 돌려가고 있고 나머지는 본대는 bottom 쪽으로, 자기 혼자 top 쪽으로 해가지고. 자, 초식에 빠졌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bottom 쪽에서 이거 못 막나요? 삼억짜리 줄 건가요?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삼억짜리 주, 주는 그림인데요. 주는 그림인데요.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떻게 다 주고 막습니까 이거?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못 막아요. 바론이라서 이거 이거 미니언 천지라 가지고 못 막습니다. 갑니다. 일단 최후의 공세 출발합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드팀이 너무 스무스하게 이겨버렸는데요 이거.
학생실
좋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냉가가지고 푹 찍어주고 좋습니다. 마무리 지으면서 자, 첫 경기도 레드팀이 깔끔하게 칠 대 삼십오로 퍼펙트하게 가져갑니다. 와, 너무 퍼펙트했다. 근데 뭐 부족함이 없었어요. 전형적인 top.